ENFJ남자 ESFJ여자 성향. ENFJ 남자는 따뜻한 리더십과 주도성을 가진 사람이야. 겉으로는 활발하고 자신감 넘치지만 속에는 책임감과 배려심을 품고 있지. ESFJ 여자는 다정하고 세심한 배려로 주변을 챙기는 사람이야. 겉으로는 친근하고 밝지만 속에는 헌신과 안정감을 간직하고 있지. 둘의 만남은 리더십과 배려가 만나 서로를 따뜻하게 감싸주는 조합이야. 연애 시작. ENFJ 남자의 주도성과 따뜻한 배려는 ESFJ 여자의 신뢰를 얻어. ESFJ 여자의 세심한 다정함과 헌신은 ENFJ 남자의 마음을 움직이지. 비슷한 따뜻함을 공유하며 연애의 시작은 안정적이고 편안해. 조심해야 하는 행동과 말. ENFJ 남자가 지나치게 간섭하거나 감정을 강하게 몰아가면 ESFJ 여자는 피로감을 느껴. ESFJ 여자가 지나치게 의존적이거나 기대치가 높으면 ENFJ 남자는 부담스러워하지. 즉, 서로의 따뜻함이 과해지면 오히려 지침으로 다가올 수 있어. 추천하는 카톡 멘트 예시. ENFJ 남자가 ESFJ 여자에게 하면 좋은 멘트. 내 따뜻한 마음이 큰 힘이 돼. 너의 세심한 배려가 늘 고마워. 오늘은 내가 이끌게. 넌 편하게 즐겨. 네가 곁에 있으면 마음이 안정돼. ESFJ 여자가 ENFJ 남자에게 하면 좋은 멘트. 내 리더십이 든든하게 느껴져. 너의 따뜻한 배려가 날 안심시켜. 네가 내 얘기를 들어줄 때 고마워. 너랑 있으면 하루가 더 행복해져. 핵심은 ENFJ 남자는 감정 속에서도 여유를 담아야 하고 ESFJ 여자는 헌신 속에서도 자기 표현을 솔직히 해야 관계가 깊어진다는 거야. 헤어짐의 원인. ENFJ 남자의 과한 리드와 간섭은 ESFJ 여자에게 피로감을 주고 ESFJ 여자의 과한 의존과 헌신은 ENFJ 남자에게 부담이 될 수 있어. 따뜻함이 지나치면 금세 무거워질 수 있지. 재회 가능성과 방법. 재회의 열쇠는 적절한 거리 두기야. ENFJ 남자는 따뜻함 속에서 침착함을 보여야 하고 ESFJ 여자는 배려 속에서도 독립성과 솔직함을 담아야 해. 비슷한 따뜻함이 서로를 지치게 하지 않고 조화될 때 다시 이어질 수 있어. 오늘은 ENFJ 남자와 ESFJ 여자의 연애 흐름을 알아봤어. 다른 MBTI 조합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